로아 시즌1 모든 사람들의 추앙을 받으며 파티의 필수적이면서 독보적 존재였던 바드. 로스트아크는 MMORPG이면서도 hack and slash 개념으로 나온 게임이라 바드는 처음에 로스트아크 계획에는 없던 직업이었는데 수많은 요청으로 만들어진 직업이라고 해요. 행여나 파티 지향적인 직업인지라 파티 스킬들로 보호막, 힐, 피해 감소, 공업, 낙인 등 엄청난 버프들로 무장해서 나왔었죠. 안정성은 덤, 딜적인 면으로도 파티에서 없으면 오히려 손해여서 모두가 레이드에서 바드를 원했었죠. 허나 그 당시 로스트아크는 총 12직업, 그중 바드는 고작 한 직업, 레이드 파티는 4인 파티. 여기서 감이 오시나요? 아무리 바드 유저가 많다 한들 바드를 제외한 다른 모든 직업이 바드와 함께 파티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파티 제한의 입장권 등의 이유들로 한 번 깬 레이드를 바드가 또 다른 분들과 함께하기엔 제한적인 시스템이 있었죠. 그로 인해 생겨난 몇몇 비매너 바드들의 행동, 파티원에게 갑질을 하거나 골드를 요구하거나 등의 비매너, 이로 인해 생겨난 바드의 인식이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어 바미니스트, 갑질 바드 등 바드에게 입에 담기도 힘든 수식어가 붙게 되었죠. 이후 12직업의 원활한 파티 사냥을 위한 패치, 바드의 하향 곡선은 시작됐죠. 보호막 너프, 천상 너프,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솔직히 바드를 플레이하는 저도 그때의 바드는 OP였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때는 인벤에 바드 하향이 무서울 정도로 도배됐었고 바드에 대한 안 좋은 언행들에 방송을 하는 저 또한 한마디도 못하던 때였습니다. 많이 힘들었어요. 허나 이제 또 다른 서포터 직업인 홀리나이트도 생겼고 홀리, 바드 나누어져 서포터 간의 파티도 많이 원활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바드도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얀 곡선이었던 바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꽃가버들입니다. 로스트아크의 논란의 대상이었던 바드. 바드 상향 패치에 대해 그땐 단 한마디도 못했었는데 전 이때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컨텐츠, 레이드, 직업 패치 등으로 많은 분들이 로아를 접으시고 홀리나이트가 나오고 나서 이제 바드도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요. 속으로 쌓아두고 있었던 바드 상향 패치, 이제 드디어 말해볼까 합니다. 그간 많은 패치가 이루어졌고 엄청난 칼질을 당했던 바드 또한 시즌2에 걸맞은 편의성 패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드 유저분들 모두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24m 시너지 패치 이후 쓰기 애매해진 장판 버프 스킬들, PVP에서 좋다고 PVE에서까지 적용된 스킬들, 이 정도뿐입니다. 일단은 기분 좋게 시작하기 위해 제가 복귀하고 나서 바드의 갓패치라고 생각하는 점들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블칸의 색변화. 옛날에 기억하시나요? 버블이 다 찼는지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3버블이 되지 않아 모르고 사용하곤 했던 그때, 이제 아직 채워지지 않은 버블의 색이 또렷이 구분되어 감격스러웠습니다. 생각해보면 별거 아니지만 편리했던 갓패치. 두 번째, 바드의 특화 패치. 특화를 올리면 이제 세레나데가 잘 찬다고요? 대박. 세레나데 채우려고 기를 쓰고 스킬트리를 짜던 저로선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 그 외에도 제가 있을 당시 제2각성기인 극딜기, 오라토리오와 용맹의 세레나데, 2분간 바드의 자버프 등은 타워, 카던 등의 솔플이 어려운 바드에게 감사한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은 편의성의 시즌2죠? 네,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드 장판 스킬들 24m로 바꿔주세요. 특히 공업인 음파진동, 7레벨 투포가 좀 그렇다면 공업을 10레벨 투포로 옮기셔도 괜찮습니다. 24m로만 바꿔주세요. 옛날에 바드가 원거리 직업들 가려받는다고 하셨었죠? 네, 원거리 직업분들 공업 드리기 힘들어요. 바꿔주세요. 스티그마, 불협화음, 유도속도 돌려주세요. 예전엔 PVE와 PVP 스킬이 나누어지지 않았어서 PVP에서 사기적이라 생각해서 느리게 하신 거 압니다. 허나 이제 따로따로 사용할 수 있게 됐잖아요? 유도속도 돌려주세요. 스티그마, 5초 지속 1초마다 타격을 4초 지속 0.7초마다 타격으로 하신 거 순간 데미지 늘려주신 거 상향 패치라고 생각하시죠? 낙인 유지가 1초 줄었어요. 하향 패치예요. 낙인 더 오래 박을 수 있도록 5초로 돌려주세요. 구원의 세레나데. 힐이 횟수 차감 방식인데 갓패치 중 하나로 바드 하프나 서머너의 소환수 등이 적용 안되게 패치한 거 정말 감사합니다만 기왕 한 거 풀피인 파티원도 차감 안되게 해주세요. 물약도 풀피일 땐 안 먹어지는데 이거 수정하기 어려운 시스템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안 쓰이는 스킬에 대해서 사운드 웨이브, 이거 절대 안 쓰이거든요? 파티 댐감 버프 24m로 해주세요. 그럼 댐감이 수호의 연주보다 높아서 번갈아 가면서 쓰기 유용할 것 같아요. 기획 의도답게 확실한 회피기로 쓸 수 있게 하려면 선딜 없애주시고 이동거리 늘려주세요. 지금 이거 회피기로 절대 못 써먹어요. 기왕 하는 거 세레나데 투포도 하나 넣어주시면 꿀스킬 될 것 같아요.
빛의 강시곡. 이거 tooltip만 보면 그냥 사기 스킬이거든요. 안 쓰는 이유는 너무 많은데 일단 바드 공업, 피해 감소, 버프 시간 줄이셨잖아요? 공업, 피감, 보호막, 낙인, 버프 시간도 짧아서 계속 써줘야 되는데 이거 쓰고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보통 channeling 스킬은 적 무력화나 위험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이건 위험할 때 쓰라고 만든 보호 스킬이잖아요? 제대로 쓸 수나 있겠어요? 거기다 범위도 너무 작고요. 그냥 PVE에서만 장판 이동 가능하기만 해주세요. 이그렉시온 말고 다른 데서도 제발 써먹게 해주세요. 음표뭉치, 댐감 중첩 안되게 패치한 건 맞는 패치 같아요. 근데 이건 댐감 중첩이 안되면 수호연주에 비해 쓸 필요가 없어요. 수호연주는 7레벨의 댐감, 보호막도 있어요. 근데 이건 10레벨, 선우딜도 길고 마나 소모도 심하고 그에 비해 지속시간은 짧아요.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차라리 정화, 이속, 공속, 마나 등 한 가지 버프 스킬로 넣어주시던가. 근데 댐감 중첩이 안되면 이 스킬은 안 쓸 것 같아요. 댐감을 많이 줄이더라도 고유하게 댐감 중첩이 가능한 스킬로 하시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발 선우딜 좀 줄여주세요. Conviction 코어는 코어가 딜스킬인데 코어가 유지될 때만 마나가 찬다고요? 트포 제정신으로 만든 건가요? 그냥 시전시간 동안 마나 회복되게 해주세요. 파티 스킬로 쓰려면 이속이나 정화 넣으시면 쓸듯 합니다. 불협화음. 이걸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냥 쓰기 힘들어요. 공격력 감소가 항시 유지된다는 건 장점이긴 한데 짧지만 천상의 연주에도 공격력 감소 디버프가 있고 스킬 칸이 8개 중에 채용하기엔 아까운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건 좀 혁신적인 생각인데 그냥 바드가 스킬을 적에게 피격시키면 낙인이 박히게 하는 건 어떨까 해요. 스킬들의 낙인 트포들을 다 빼버리고요. 낙인을 유지하는 컨트롤 대신에 천상의 연주나 보호막 스킬 등 파티 스킬들을 최대한 적에게 맞게끔 쓰는 등의 바드 컨트롤하는 맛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럼 안 쓰던 바드의 많은 스킬들의 트포도 변경되면서 활용되거나 재발견될 것 같고요. 바드 솔플 또한 편해질 것 같고요. 제 생각엔 이게 그렇게 사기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오히려 바드 스킬 활용 방안이 넓어질 것 같거든요. 공격력 감소로 불협화음을 채용에 대해 생각해보니 딱히 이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서요. 네, 지금까지 지극히 제 주관적인 의견이었고요. 이건 아닌 것 같다 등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발진분들 바드 딱 한 번만 뒤돌아봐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꽃가버들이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인 것 같네요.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